월말 김어준의 김어준입니다. 고전 중충 비행물체 고전 성대모사의 세계 1인자 유광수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유광수입니다. <laughs> 성대묘사라고 그래서 내가 이제 한번 해봤어요. 아주머니 버전으로. <laughs>
고전 성대모사 세계 유일이죠.
아, 그렇습니다. 저는 뭐 고전을 학교나 이런 현장에서 가르치면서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이렇게 하는데,
아, 대학에서 학생들 가르칠 때도
수업하면서도 제가 뭐 왜냐하면 현장성이 중요하잖아요. 현장성이.
제가 보기에는 고전만이 아니라 대학에서 유일하지 않을까 싶어요. 모든 과목을 통틀어서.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laughs> 그 옛날에 저희 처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대학원 막 석사 들어가서 갈까 말까 막 이러고 아무것도 없을 때 아주 심각하게 얘기하더라고요. 자기는 내가 공부를 해서 교수가 되는 게 싫대요. 그래서 제가 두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첫째, 공부한다고 교수 되는 것이 아니다. 두 번째, 그런데 너는 왜 싫어하냐 그랬더니 왠가 교수란 뭐 이렇고 저렇고 뭐 이렇게 막 권위적이고 그런 얘기를 쭉 하더라고요. 내가 그럴 것 같니? 그랬더니 가만히 있다가 아, 안 그럴 것 같구나. <laughs> 그러고 아닙니다.
대학 CC였어요?
교회에서 만났습니다.
아, 교회에서 어릴 때.
네. 아니, 어리진 않고 20살 넘어서 만났습니다.
20살.
<laughs>
<laughs>
이거 편집되는 거죠?
아, 첫사랑이요, 첫사랑.
아, 그런 거 자꾸 묻지 마세요. <laughs> 제가 이제 처음 보고 정말 눈이 너무너무나 아름다워서 <laughs> 제가 홀딱 반했죠.
<laughs>
아니, 진심이에요. 저희 처도 알고 있고요. 눈이 정말 상상할 수 없이 예뻤습니다. 지금도 여태까지 살면서 그렇게 아름다운 눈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연예인들을 직접 또 제가 몇 명을 봤는데 그렇게 눈이 아름답진 않더라고요.
교수님 그만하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니, 사모님이 항상 들으신다고 하니까 예, 예, 요 정도면 됐습니다.
아, 그럼요. 듣고 있습니다. 아, 그러죠?
<laughs>
<laughs>
자, 오늘 뭡니까?
오늘도 바로 이런 첫눈에 반한 사랑 얘기라니까요. 아, 오늘 제목은 사랑 얘기예요.
사랑 얘기? 근데 나는 이제 고전은 들어봐야 알겠어요.
응.
<laughs> 들어보면은 세상에 알려진 것과 다른 이야기가 많아.
<laughs> 오늘 잘못 가르치고 있는 걸 제가 찾아왔어요. 제목은 삼국유사에 있는 너무 유명해서 읽어본 분들도 있겠지만 짧으니까 그런 정도의, 예, 일연의 삼국유사.
일련의 삼국유사? 13세기?
예, 그렇습니다.
오래된 이야기네.
챕터 제목은 김현감호입니다.
김현?
예, 김현은 사람 이름이고 감은 감동시키다고 호는 호랑이 호자입니다. 요 뜻풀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이 뜻풀이가 왜 중요하냐면 사람들이 이 뜻풀이를 잘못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그걸 얘기하면은 오늘 얘기를 총수님이 미리 다 말까봐 맨 뒤에 가서 하려고.
이 이야기를 사람들이 세 가지 점에서 잘못 판단하고 있어요. 삼국유사에 쫙 기록됐는데 읽고도 모르는 거지. 첫 번째가 뭐냐? 이 제목을 자기들이 불편하니까 자기 마음대로 잘못 해석해요. 그리고 많은 번역본, 인터넷에 삼국유사 번역 전문이 올라와 있거든요, 요즘은. 그거를 봐도 거기에 제목이 잘못돼 있어요. 그런지 안 그런지는 총수님이 이제 오늘 얘기를 들어보시면 딱 알 수 있어요.
네, 들어보고. 예.
아무튼 이야기는 엄청나게 짧아요. 제가 삼국유사에 있는 김현감호 이야기를 그냥 순차적으로 짧게 설명해 드릴 생각입니다.
세상에 알려진 것과 내가 직접 들어보면 이야기가 그 의미가 다르더라고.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달라요.
요것도 그럴 것 같은데 한번 들어볼까요? <laughs>
<laughs> 이거 달라요. 신라 원성왕 때 김현이라는 사람이 살았어요.
이 삼국시대.
근데 이 사람 삼국시대 2월 초파일에 첫 번째 오는 8일 초파일에 흥륜사의 전각과 탑이 있는데 거기를 탑을 빙글빙글빙글빙글 돌면서 복을 비는 탑돌이 행사가 있었어요.
네. 탑돌이.
탑돌이.
탑돌이는 우리 전통의 발렌타인데이지.
아, 어떻게 알았어?
<laughs>
<laughs> 가만있어 봐.
이게 불교 행사의 껍데기를 쓴
그렇지. 아, 이거 벌써 이거 본질을 다 얘기해서 내가 그래서 제목 얘기 안 하길 다행이라니까.
탑돌이. 탑을 돌면서 눈이 맞으면 사랑 고백하고 짝짓기를 한다.
그렇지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탑돌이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우리나라만 있었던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신화적으로 올라가면 전 세계 동서고금에 언제나 있던 남녀 짝짓기 방식이었어요.
이게 종교 행사에 탈을 썼는데 교회 수련회도 그거 아니야. <laughs>
그런지 않다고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음.
캠프파이어, 응? 수건 돌리기, 응?
음.
그다음에 널뛰기.
음.
이게 다 종교 행사나 게임에 탈을 쓰고 짝짓기 호시탐탐.
음. 그렇습니다. 그게 내려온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있잖아 그 노래. 조개 껍질 묶어 <laughs> 그녀의 목에 걸고 물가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
그렇죠. <laughs> 그렇죠.
<laughs> 이게 이제 캠프파이어 하면서 호시탐탐 짝짓기 놀이기.
그렇습니다. 그렇죠. 벌써 총수님이 빠르니까 바로 삼국유사 첫째 줄에 다 들어있다는 걸 아시는 거예요. 일연 스님이 정확하게 말씀하신 거예요. 첫 줄이 이거야. 신라 2월 초파일에 흥륜사에 전각과 탑을 돌며 복을 비는 탑돌이가 있었다. 끝.
왜냐면 탑돌이 요즘 발렌타인데이 하면 하는 것처럼 탑돌이 하면 <laughs> 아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어허? <laughs>
그런데 왜 2월 초파일에 했느냐는 총수님도 모르실 거기 때문에 죄송한 게 그러니까 이 원래는 부처님 탄신일이 4월 초파일로 알고 있잖아요.
4월 초파일이 아니라?
현재도.
네.
그러나 부처님은 4월 초파일에 탄신하지 않으셨습니다.
아, 그래요?
2월 초파일에 탄생하셨어요. 아, 이거는 불교 스님들이나 이런 분들은 다 아시는 내용이죠.
아니 뭐 크리스마스도, 예, 크리스마스도 그때 안 태어났어요.
똑같죠? 똑같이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런데 왜 4월 초파일이 됐냐면 4월 초파일로 굳어진 건 조선 전기부터고요. 그 전에는 고려시대도 그랬고 신라시대도 그랬고 부처님 탄신일은 2월 초파일로 지냈어요. 왜냐하면 2월 초파일이 부처님 탄신일이 맞았기 때문이에요. 금나라의 역사를
뭐가 날짜 계산하다 잘못됐구만.
정확하게 말하면 중국의 역법을 우리가 따라왔거든요. 그러니까 복잡한 얘기를 간단히 말하면 하은주 이렇게 나라가 바뀌면서 1월이 점점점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라와 주나라가 두 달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하은주 하면서 한 달씩 바뀌어서. 그런데 우리가 주나라 걸 하면서 4월이겠네 해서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결론적으로는 삼국유사에서 신라시대 2월 초파일 그 얘기는 뭐냐면 방금 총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시대의 최고의 축제인 발렌타인 같은 날이었다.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부처님 탄생하신 날에.
발렌타인데이, 오케이. 조개 껍질 묶어.
그렇습니다.
<laughs> 요 노래 들으면 딱 떠오르는 70년대, 80년대 정서가 있듯이 있잖아요.
<laughs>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캠프파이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그것처럼 초파일의 탑돌이 하면 그 사람들은 딱 떠오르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아, 저 파일이 딱 들어오는 거예요. 딱 들어오는 거예요, 사람들. 그렇지.
짝짓기.
그렇지. 원성왕 때 김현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밤이 깊도록 쉬지 않고 홀로 탑을 돌았어요.
아, 짝짓기 실패했어.
벌써 이게 다 설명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laughs> 딴 사람들 눈 받아서 다 떠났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벌써 지금 총수님은 딱 두 줄 가지고 벌써 본질을 다 꿰뚫잖아요. 딴 사람은 그런가 보다 하고 막 넘어가. 이거 안 돼요. 밤이 깊도록 도는데 남은 게 자기야.
왜 혼자 놀겠어?
<laughs>
<laughs> 초파일인데 다 나와서 놀고 있는데.
그렇죠. 그러면 이거잖아. 우리 맨날 총수님 묻는 거, 김현이 잘생겼을까 못생겼을까? <laughs> 김현이 몸매가 괜찮을까 아닐까? 이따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계속 갑시다. 그때 한 처녀가 염불을 외면서 뒤를 따라 돌았어요.
이제 딱 둘이 남은 거야 지금.
아, 둘이 남은 거야. 아, 근데 혼자 돌고 있었는데 문득 한 처녀가 염불을 외면서 따라 돌았다. 이상하잖아요.
자기가 혼자라고 생각하고 돌고 있는데 나타난 거야.
그렇지. 뭐지? 원문 그대로 읽겠습니다. 마음이 통하여 눈짓을 하였다. 탑돌이를 마치자 구석진 곳으로 처녀를 데리고 가서 정을 통했다.
Aggressive해.
한문 원문이니까 짧습니다.
<laughs> Aggressive한 one night.
이렇게 짧게 짧게. 그리고 나서 여자가 돌아가려 하자 김현이 그 여자를 따라갔다.
여자가 사양하며 거절했으나 김현은 억지로 그를 따라가서 서쪽 산 기슭에 이르러서
따라오지 마세요 그러는데
계속 따라가고 어머 싫어.
싫어요 싫어 하는데 따라간 거야.
근데 따라간 거야. 산 기슭에 가서 한 초가집으로 여자가 쑥 들어가는 거예요. 그 집에 할머니가 있는데 늙은 노파가 쑥 나오면서 물었습니다. 데리고 온 사람은 누구냐? 여인이 사정을 설명하자 할머니가 말합니다. 비록 좋은 일이나 없는 것만은 못하구나.
음?
자, 이 설명이 이제 한문 설명하기 어렵죠.
음.
비록 좋은 일이나 없는 것만 못하구나. 좋은 일이라는 거는 정을 통했으니, 그래 너 오늘 흥륜사 탑돌이 가서 정을 통했으니 잘했다, 이런 뜻이에요.
음. 음.
그러나 없는 것만 못하구나라는 말은 공연히 일을 만들었구나라는 뜻이에요.
의미심장한 대사네.
예, 의미심장하죠. 한문으로 압축적으로 쓸 수밖에 없는 텍스트다 보니까 길지 않은 거죠.
음.
그러나 이미 저질러진 일이니 나무랄 수도 없다. 내 형제들이 나쁜 짓을 할까 두려우니 은밀한 곳에 숨겨두거라.
음. 형제들이 나쁜 놈들인가 봐.
그래서 어디다 다 숨겨놨는데 잠시 후.